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짐에 맞으시고 또 조롱받으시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며 왜 죽으셨을까? 왜 십자가에서 주님은 죽으실 수밖에 없었을까? 여러분의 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답은? 아직도 모르셨습니까? 이 세례 새로 받아야 되나? <laughs> 문답 새로 할까요? 왜 죽으셨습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맞습니까? 반쪽만 맞았죠. 틀림없이 반쪽. 우리든 나든 말이죠. 반쪽만 맞은 거예요, 지금. 그럼 정답은 뭐죠? 예, 이제 막 갈립니다, 이제 대답들이. <laughs> 우리의 죄를 매우 안타까이 여기셔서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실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 때문에 말이죠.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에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우리가 괴로워하고 아파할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자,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 비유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보통 그런 말 하죠. 여자들의 눈물은 무기다. 무기가 눈물입니까? 눈물이 무기입니까? 무기가 눈물입니까? 하여튼 여자들의 눈물은 무기라 그럽니다. 근데 여자가 여자한테 눈물로 가면 무기 됩니까? 전쟁터에 나가서 여러분 눈물로 나가면 그 전쟁 이깁니까? 못 이깁니다. 눈물은 무기가 될 수 없습니다. 아무에게나 가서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무기가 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무기가 됩니까? 누구에게?
여러분, 그 눈물을 받아주는 사람에게입니다. 그 눈물을 보고 같이 마음 아파하는 사람입니다. 그 눈물을 보고 그 눈물을 대신해 주고 싶어하는 사람에게입니다. 눈물은요, 연약한 것입니다. 눈물은 연약함의 표현이에요. 강한 것이 아닙니다. 그 눈물을 가지고 어디 가서 싸움을 할 수도 없고 이길 수 없습니다. 이 눈물은 오히려 여성의 그 연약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흘리는 것이 눈물입니다. 그런데요, 희한하게도 우리 남자들의 마음속에는 그 눈물에 대한, 여성들의 그 연약함에 대한 동정심이 있어요. 남자들이 여기에 굉장히 약합니다. 남자들은요, 여자가 울면 진짜 마음이 흔들립니다. 꼼짝을 못합니다. 아무 남자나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남자. 근데 남자들만 약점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자들도 약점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자식의 눈물입니다. 자식의 눈물 앞에는 부모가 꼼짝을 못해요. 이용하지 마십시오, 자녀들. 예, 그걸 이용하는 사람은 그건 나쁜 사람인 거죠. 알아야 돼요. 그러나 왜 그렇습니까? 역시 마찬가지. 자녀의 연약함은 부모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꼼짝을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 강한 하나님, 강한 용사이신 하나님이 우리가 눈물 흘릴 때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실까요? 하나님은 자녀들이 눈물을 흘릴 때에 하나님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것이 하나님이시구나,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제가 이렇게 보면 때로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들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인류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늘 관심 가지시고 하나님은 그 사랑이 인류 평화를 위할 것이라 생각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은 굉장히 사적입니다. 개인적이에요. 공적이기보다 개인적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자녀들의 눈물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시는가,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째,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에 질투하십니다. 질투. 그것도 적당한 질투가 아니라 아주 극단적인 그런 질투입니다. 질투하는 사랑. 자, 18절 말씀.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자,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의미를 잘 알아야 될 게, 여기 땅은 백성을 말합니다. 뭐 땅이라고 해서 부동산 이런 거 아닙니다. 예, 백성이에요. 자기 땅, 자기 백성. 그 땅에 사는 사람들, 하나님이 주신 땅에 사는 백성들 말입니다. 자기 백성, 자기 자녀예요. 자기 자녀, 남의 자녀 아닙니다. 자기의 자녀를 극진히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는데요. 여기 사랑이라고 번역된 단어의 원뜻이 질투입니다. 질투하는 사랑입니다. 보통 구약에서요, 히브리어로 사랑은 헤세드, 헤세드. 예, 신약에는 아가페라 그러죠. 예, 그러나 여기 이 단어는 헤세드가 아니라 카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뭐냐 하면 질투하는 사랑이, 질투하는 사랑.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원어에 보면 극진이라는 단어는 없어요. 그냥 극진하게 사랑하신다를 한 단어로 카나, 질투하는 사랑이다. 그래서 번역할 때 극진한 사랑이다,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질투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질투입니다. 사랑은 질투합니다. 왜 질투합니까? 그 사랑을 빼앗는 모든, 그 사랑을 공격하거나 빼앗는 모든 것으로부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질투하세요. 네. 좀 우리가 흔히 하는 속된 말로 하면 열이 확 받는 겁니다. 이 사랑을 건드리기만 해도, 누가 이 사랑을 옆에서 건드리기만 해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열을 확 받는 것입니다. 뭐 옛날 하는 말로 야마가 확 돌아버리는 겁니다. 이 질투하는 하나님의 사랑을요, 가장 잘 표현한 곳이 있다면 구약의 아가서 8장 6절 말씀이에요. 지난번 결혼식 때 제가 인용했던 말씀이죠. 거기 말씀 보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그랬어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죽음은 무엇입니까? 모든 생명에 대한 부정이에요. 그러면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다는 얘기는, 사랑은요, 모든 것을 앗아갈 만큼 강한 것입니다. 죽음보다도 더 강한 것입니다. 죽음을 뛰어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스올은 뭡니까? 지옥입니다. 지옥처럼 잔인해, 잔인. 질투는 잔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잔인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류 평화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굉장히 아주 극단적으로 질투하는 사랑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공격하거나 빼앗거나 그 사랑을 잊어버리게 하거나 그 모든 것, 방해하는 모든 것에서부터 하나님은 잔인하세요. 그래서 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왜 그렇게 심각하게 다루시느냐면 우리의 죄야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빼앗아가는 가장 큰 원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왜 피를 흘리셨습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가 가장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사랑을 대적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잔인하십니다. 무조건 잔인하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사랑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질투하기 때문에. 질투는 지옥처럼 잔인합니다. 그 다음에는 불길처럼 일어난다 그랬어요. 불길처럼. 여러분, 남자가 질투를 더 많이 해요? 여자가 더 많이 해요? 비교를 못하겠어요. 제가 여자가 안 돼봐서. 여러분도 남자가 안 돼봐서 모를 것 같습니다. 여자들의 질투는 제가 볼 때는 위에 있어요. 위쪽에, 마음 위쪽에. 말하자면 위쪽에. 그래서 자주 이렇게 그릇으로 말하면 위쪽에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자주 그 뚜껑 밖으로 나와요. 뚜껑이 자주 열려요, 여자들은. 그런데 남자들은요, 그 그릇의 밑바닥에 있어요. 근데 깊이 있어요. 근데 그 크기가 얼만큼 큰지는 모릅니다. 그래서요, 남자들도 똑같습니다. 그 사랑에 대해서 방해하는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요, 용서하지 않습니다. 옛날 영화들 보십시오. 남자들도 그 사랑 때문에 목숨 걸고 결투하지 않습니까? 예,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 사랑 때문에 목숨 걸고 결투라는 게 남자들이에요. 이거 장난 아닙니다. 예, 사랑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려면 그 정도 해야 됩니다. 사랑은 정말 질투를 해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요, 사랑은 지옥처럼 잔인하다, 이런 표현이 있는 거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기 사랑을 지키고자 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질투. 아이가 울면요, 어머니들은 견디지 못해야 합니다. 못 견뎌요. 아이가 울면요, 그것도 앙앙하고 울면요, 어머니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질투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누구에게도 사랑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용서하지 않습니다. 누구에 대해서? 이 사랑을 빼앗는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랑을 방해하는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용서하신다고 하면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용서 잘하는 그런 분이라는 걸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용서하시는 거예요. 사랑을 위해서 용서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빼앗아가면요, 용서 안 합니다. 절대 용서 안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인류 평화에 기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개인적인 것이란 말씀입니다. 사적인 거예요. 굉장히 질투하는 하나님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요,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슬픔의 자리에 함께 계시면서 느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이것을 동정하신다, 불쌍히 여기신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역시 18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누구? 어느 때에? 울 때에. 백성들이 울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다. 불쌍히 여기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견디지 못하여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울고 있으면 하나님은 견디지 못하여 하십니다. 보통 우리가 불쌍히 여긴다 그러면 힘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아유 안 됐어 이 정도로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의 마음은 같은 곳에서 느끼는 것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아파하면 그 아픔을 같이 느끼세요. 슬퍼하면 네가 슬퍼하는구나 안 됐어가 아니라 그 슬픔을 같이 느끼세요. 그 자리에 하나님은 함께 계십니다. 함께 느끼십니다. 바로 그곳이 어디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슬퍼하는 곳에 주님은 슬퍼하십니다. 괴로워하는 곳에 주님도 괴로워하십니다. 혼자 있어 고독하고 외로워하는 곳에 주님도 고독해하시며 외로워하십니다. 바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자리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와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떠날 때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 편에서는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떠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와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어머니들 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자녀들로부터 분리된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자녀들로부터 분리된 적이 없어요. 항상 자녀가 있는 곳에 우리 어머니들의 마음은 함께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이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떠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 함께 계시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을 동시에 같이 느끼시면서 하나님은 슬퍼하시거나 아파하시거나 외로워하시거나 하나님은 우리의 것을 똑같이 느끼십니다. 그것이 어느 정도냐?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세 번째요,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에 마음이 움직이십니다. 마음이 동하신다는 거죠. 여기 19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여기 응답이라고 하는 말이 대답이라는 뜻도 되지만 더 정확하게 하면 반응한다 이런 뜻이에요. 반응한다. 반응합니다. 반응이 일어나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반응이 일어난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반응이 일어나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느 때에 반응하실까요? 하나님이 어느 때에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을까요? 어떨 때요? 어떤 기도에, 어떤 예배, 어떤 찬송, 어떤 마음에? 눈물입니다. 여러분, 눈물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건 눈물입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고 창조주이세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무슨 방법으로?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죠. 피조물인데 우리가 무슨 방법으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움직이지 못합니다. 와, 내가 어떤 대단한 일을 해내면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받으실 거야. 하나님은요, 우리의 눈물에 움직이세요. 눈물에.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부터 말하십시오. 이렇게 말하십시오. 십자가는 단지 죄 때문이라고만 하지 마시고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눈물 흘리는 자녀들에게 귀 기울이시고 들으시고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도 그것을 같이 느끼시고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면서 이제 그 다음 말씀으로 계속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부터 내가 눈물 흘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주겠다, 이렇게 해주겠다, 이렇게 해주겠다 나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복 받는 비결입니다. 자, 오늘 여기 말씀이 제가 여러분께 드린 말씀은 주로 18절 19절 말씀 드렸어요. 근데 이 말씀에서 제가 쉽게 떠나지 못하는 것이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총체적으로 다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얼마나 질투하시는가, 얼마나 동정하시는가, 하나님은 얼마나 마음이 움직이고 계시는가, 내가 무엇이기에 하나님이 이러한 마음을 가지시느냐 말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반응하시느냐 말입니다. 내가 무엇이기에. 그런데 그 다음 말씀들은 제가 요약을 해봤습니다. 딱 세 가지로 요약이 돼요. 복, 회복, 보복입니다. 복자돌림이에요. 복을 주시겠다. 내가 우는 자들에게 이제부터는 복을 주시겠다. 그 복을 보니까 뭐냐 하면 즐거움을 주겠다, 기쁨을 주겠다예요. 복은 기쁜 겁니다. 행복한 것입니다. 이런 복은 받으십시오. 이럴 때는 우리가 복 받으세요 그러면 정말 아멘 해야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기쁨을 주지 못하다면 그건 복이 아니에요. 아무리 자녀가 잘 돼도 그것이 기쁨이 안 된다면 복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작은 것 하나라도 그것이 내게 기쁨이라면 그것은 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복을, 기쁨을. 그러므로 내가 이렇게 해서 그들이 기쁘게 해주겠다. 그들이 즐겁게 해주겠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 몇 번 웃어보셨습니까? 그것도 마음 딱 완전히 놓고 완전히 이 속에서부터 너무 좋아서 너무 기뻐서 너무 즐거워서 하하하 한번 여러분 몇 번 웃어보셨습니까? 만약에 아쉬운 마음 드시면요, 아유 내가 좀 웃기는 했겠지만 뭐 스마일 정도였고 그렇게 행복하면서 내가 웃어보지 못했다 그러면요, 오늘 말씀이 비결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우는 자들입니다. 웃음을 잃어버리셨거든 이제 우십시오. 두 번째는요, 회복이죠. 그들이 죄로 인하여서 탄식하고 괴로워하고 고통당하는 이 모든 날들, 모든 일들로부터 내가 다 건져내겠다. 돌이키게 하겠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모든 것을 너에게 회복시켜 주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두 번째는 회복입니다. 회복. 나 돌아갈래.
영화 주인공은 못 돌아갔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돌아가게 하실 수 있습니다. 돌이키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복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보복이 어디서부터 나올까요? 질투 때문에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조롱하는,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고통을 가하는 모든 것들, 모든 사람들, 하나님은 보복하세요. 내가 너희를 갚아주겠다. 그 세 가지 약속하셨어요. 복, 회복, 보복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은요, 우리는 물론이거니와 말할 수 없거니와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 자신도 사랑을 감당하지를 못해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전능자가 감당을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차고 넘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말로 다 할 수 없어서 감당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요, 견디지 못하여 하세요. 그 사랑 때문에 감당하지 못하여 하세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특히 누구에게요? 눈물 흘리는 자녀들에게 말입니다. 하나님은 죄 때문에 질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같이 느끼시고 우리의 눈물에 반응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이 독생자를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이 십자가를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에 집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모든 것 다 귀한 것들입니다. 우리는 다 믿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제일은, 우리가 믿는 제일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믿으십시오. 이 사랑을 믿으십시오. 눈물을 흘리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